반갑습니다. 동삼초등학교 교사 박선준입니다. 신체활동 놀이로 설렘이 있는 체육수업 시간 만들기 시리즈의 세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직접 만든 체육교구를 활용한 다양한 놀이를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술이나 실과 시간과 연계해서 체육교구를 직접 만든 다음 그것을 활용해서 다양한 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할 활동도 역시 체육과 내용 영역 중 건강 영역과 관련된 활동입니다. 관련 성취 기준은 건강 증진을 위해 계획에 따라 운동 및 여가 활동에 열정을 갖고 꾸준히 참여한다입니다. 먼저 소개드릴 활동은 저글링볼입니다. 저글링볼을 활용한 활동을 하기 위해서는 먼저 저글링볼을 만들어야 하는데요. 풍선과 쌀을 이용해서 만들거나 양말을 이용해서 만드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만드는 방법에 대한 영상은 추후 안내되는 영상을 보시고 만들어서 활용하시면 됩니다. 저글링볼 3개를 처음부터 연습하면 힘들기 때문에 저글링볼 하나를 던지고 받는 연습을 하다가 익숙해지면 저글링볼을 2개 또는 3개로 점차 늘려가면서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 그럼 저글링볼을 활용한 놀이 및 제작 방법에 관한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여기 보이는 저글링볼. 오늘은 저글링볼을 하는 방법을 같이 배워보겠습니다. 먼저 세 개를 한 번에 던지면 던지기가 어렵겠죠. 그래서 하나씩 하는 방법을 알아볼게요. 제일 처음에는 자기가 주로 쓰는 손, 자, 나는 오른손을 자주 쓴다라고 하면 오른손에 공 하나를 올려놓고 이렇게 위로 던졌다가 받는 거 10번을 반복을 합니다. 4번, 5번, 6번, 7번, 8번, 9번, 10번. 그 다음에 이제 반대쪽 손을 이용해서 또 똑같이 10번을 반복을 해볼게요. 이렇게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여덟 번, 아홉 번, 10번. 자, 이렇게 10번을 반복했으면 이번에는 그러니까 오른손으로 던졌던 걸 왼손으로 받고 또 왼손으로 던진 걸 오른손으로 받고 이렇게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여덟 번, 아홉 번, 10번 이렇게 반복을 해주십니다. 그런 다음에는 이번에는 한 손을 이렇게 앞으로 뻗은 상태에서 반대손으로 이렇게 던지고 받고 이런 식으로 10번을 역시 반복해 주십니다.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여덟 번, 아홉 번, 10번. 반대팔도 마찬가지로 안에서 밖으로 던져주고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여덟 번, 아홉 번, 10번. 저글링볼 두 개로 동시에 이렇게 던졌다가 받는 것, 던졌다가 받는 것. 하나씩 이렇게 던지는 것보다는 두 개를 동시에 던졌다가 받는 이런 연습을, 두 개를 동시에 던졌다가 받는 이 연습을 한 10번 정도 해보겠습니다. 자, 이거는 생각보다 쉽지가 않네요. 10번. 10번을 이렇게 해보고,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데, 공 두 개를 대각선으로 던졌다가 받는데, 공 하나가 이렇게 최대한 높이 올라왔을 때 반대쪽에 있는 공을 던지고 이 공을 이렇게 받아줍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던지고, 자, 오른쪽 먼저 던질게요. 오른쪽, 왼쪽, 던지고 던지고 바꿔 바꿔, 던지고 던지고 바꿔 바꿔, 던지고 던지고 바꿔 바꿔, 이런 식으로 10번을 반복을 해줍니다. 던지고 던지고 바꿔 바꿔, 던지고 던지고 바꿔 바꿔. 이게 익숙해지면 이제 반대로 왼쪽부터 던지고 던지고 바꿔 바꿔, 던지고 던지고 바꿔 바꿔, 던지고 던지고 바꿔 바꿔. 이게 익숙해지면 이번에는 오른쪽 먼저 던지고 그 다음에 왼쪽으로 던져요. 던지고 던지고 바꿔 바꿔, 던지고 던지고 바꿔 바꿔, 오른쪽 왼쪽 바꿔 바꿔, 왼쪽 오른쪽 바꿔 바꿔, 오른쪽 왼쪽 바꿔 바꿔, 왼쪽 오른쪽 바꿔 바꿔. 자, 여기까지 연습이 충분히 되면 공 3개를 가지고 하는 저글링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자기가 주로 쓰는 손에, 선생님 오른손잡이라서 오른손에 공을 2개 잡고 왼손에 공을 하나 잡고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대각선으로 하나씩 공을 던지는데요. 오른손에 2개 잡은 곳부터 던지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던지고 던지고 바꿔 던지고. 자, 한번 보겠습니다. 던지고 던지고. 자, 이런 식으로. 네. 다시 오른쪽에 있는 것부터 먼저 던지고, 자, 이런 식으로. 네. 이게 연습이 좀 많이 필요할 거예요. 던지고 던지고 바꿔 던지고 바꿔 던지고 바꿔 던지고. 네. 익숙해지면 걸어 다니면서도 할 수 있어요. 이렇게 앞으로 가면서도 할 수 있고 또 뒤로 가면서도 할 수 있게 될 겁니다. 한번 선생님이 얼마나 오래 할 수 있는지 한번 해볼게요. 다음은 삼각딱지입니다. 삼각딱지는 A4 용지 2장만 있으면 쉽게 접을 수 있고 모양이 특이해서 아이들이 흥미를 느끼는 놀이입니다. 삼각딱지를 만드는 방법에 대한 영상을 추후에 함께 보시고 어떻게 만드는지 만드는 방법을 활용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삼각딱지를 만든 다음 친구들과 함께 사회적 거리를 두고 딱지치기를 하시면 됩니다. 하시는 방법은 딱지 하나는 바닥에 두고 하나는 손에 잡은 상태에서 자신의 딱지를 10번 쳐서 몇 번 넘기는지 그 넘긴 횟수를 가지고 승패를 가르면 됩니다. 이 삼각딱지는 A4 용지 2장으로 딱지 하나를 만들 수가 있는데요. 지금은 코로나19로 인해서 다른 사람의 딱지를 치게 되면 아무래도 딱지끼리 접촉이 있다 보니 코로나19 감염 우려가 있기 때문에 한 사람당 각자 이렇게 딱지 2개를 만들어서 딱지 하나는 바닥에 두고 나머지 하나로 이렇게 쳐서 넘기는 활동을 해 보겠습니다.
이후에 딱지를 만드는 방법이라든지 또는 등교했을 때 친구들과 어떻게 할 수 있는지도 영상을 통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집에서 혼자 할 경우에는 딱지 두 개를 만든 다음에 하나는 바닥에 두고 하나는 쳐서 넘기는 형태로 경기를 진행해 볼 수 있고요. 10번 쳐서 몇 번 넘기는지 그렇게 해서 온라인 상에서도 각자 대결을 해 볼 수도 있을 겁니다. 또는 모둠별로 모둠원이 4명이라고 했을 때 각자 10번씩 쳐서 총 40번을 치게 되겠죠. 40번 중에서 몇 번을 넘기느냐에 따라서 모둠별로도 모둠 대항전을 해볼 수도 있겠습니다. 그럼 어떻게 만드는지 또는 등교했을 때 오프라인 상에서 어떻게 활동할 수 있는지까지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해. 나?
마지막으로 소개드릴 활동은 페이퍼링입니다. 이 교구 역시 A4 용지 몇 장만 있으면 간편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제작 방법은 추후 영상을 통해 확인해 보시고, 페이퍼링을 활용한 활동 방법은 계란판이나 스피드 스택스 컵 등의 표적에다가 플라잉 페이퍼링을 날려서 표적에 정확하게 맞출 수 있는지 확인해 보는 활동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럼 여러가지 활동 방법을 함께 영상으로 보시겠습니다.
지금까지 소개드린 다양한 놀이를 통해 아이들과 함께 설렘이 있는 체육 시간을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